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8일 일요일이에요. 주말은 잘 보내시고 계세요. 오늘은 앞으로 병원 가면 마주치게 될 의료 로봇의 숨은 강자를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회사는 큐렉소라는 회사예요. 의료 로봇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인데요. 홈페이지에 가보니 의료기기 회수 공표가 붙어있네요. 자동차와 비교하면 리콜 처분을 받은 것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동차의 강제 리콜을 받게 되면 엄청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자동차 회사와 부품 공급사와의 책임을 따져서 처비용에 대한 비율을 따져서 부품 공급사가 책임지는 경우도 있어요. 안타깝지만 큐렉소의 수술 로봇 회수는 빠르게 진행되고 회사 손실이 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물건 팔고 하자 있는 물건을 회수하는 공표이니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하하하. 큐렉소라는 회사는 이재준 대표가 하드캐리하고 있어요. 대표 인터뷰 기사를 찾아보면 자신감이 느껴지는 상황이에요. 과거 현대중공업 의료 사업을 인수하고 자체 의료 로봇도 개발을 추진해서 성공을 시키고 있는 노력형 전문 경영인으로 평가받는 분이에요. 큐렉소에서 주력으로 하는 로봇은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병원에 빠르게 보급되고 있는 재활을 돕는 모닝워크라 불리는 재활 로봇이 있어요. 그리고 어려운 척추 수술을 정밀하게 하는 척추 로봇이 있고요. 무릎 연골을 절삭하는 로봇이 있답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질병 중 허리, 척추 질환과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아파오는 질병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는 것은 아시죠? 특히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수술 환자의 비율은 더욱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병원에서 로봇 수요도 증가할 거예요. 수술은 모두 병원 수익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큐로셀의 주력 사업인 의료 로봇 산업은 어떻게 성장할까요? 현재 매년 17% 이상 성장하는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국의 경우 인구 고령화로 인하여 이보다 훨씬 큰 성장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큐렉소의 기술은 어느 수준일까요? 2025년에 큐비스 조인트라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에 대해서 미국 FDA 신청을 한 상황이에요. 2026년 승인을 예상하고요. 글로벌 빠른 시장 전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면 주가는 올해 말부터는 움직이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럼 큐비스 조인트라는 로봇에 대해 알아볼까요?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로봇이며 6축 다관절 로봇인데요. 로봇축이 많아질수록 제어 난이도가 높아지게 돼요. 환자로부터 획득된 의료용 진단 영상을 사용하여 개개인의 3D 뼈 모델을 생성하여 수술 전 환자의 뼈 상태 확인 및 알맞은 수술 계획을 가능하게 합니다.
정해진 순서에 따라 일괄로 절삭을 진행할 수 있는 full surface resection 방법과 선택적으로 초기 절삭을 수행하여 femur와 tibia 사이의 갭을 확인하면서 의료진의 판단하에 수술 계획을 수술실에서 직접 수정하여 수술을 수행할 수 있는 extension surface resection 방법의 다양한 절삭 방식을 안내합니다. 수술 중 로봇 마커의 움직임이 의심되는 경우 restoration marker를 이용하여 로봇의 위치 정보를 복구합니다. 라고 로봇 소개가 되어 있네요. 의료 로봇의 세계는 어렵네요, 하하. 그러면 우리는 어떤 투자 자세로 접근해야 할까요? 최근 로봇 관련 주가 매우 뜨거워요. 로보티즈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매출액이 증가 추세에 있지만 아직 300억대 수준인데요. 시가총액은 2조 원 정도예요. 대단하죠. 성장성을 보고 주가가 형성된 상황이에요. 그런데 큐렉소는 매출이 2020년도 400억에서 2023년도에 700억까지 증가했다가 24년도에 감소했어요. 저는 이 부분에 주목했어요. 25년도부터는 매출액이 증가할 거고 2026년부터는 주가가 폭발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잘 나가던 큐렉소가 매출 하락과 주가 하락이 왜 발생한 것일까요? 이때 의사 전공의 파업이 있었어요. 병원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었고요. 많은 수술이 연기되던 시기였어요. 이 영향으로 매출 감소가 되었고 주가 또한 하락으로 힘든 시간이 되고 있어요. 로보티스는 과거 1년간 10배 상승했어요. 과거 4년 동안 30배 상승을 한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매출의 폭발로 연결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보여요. 그렇다고 로보티즈가 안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로보티즈라는 회사는 미래 사회의 로봇 산업의 필수 요소인 초정밀 감속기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예요. 현재 큐렉소의 차트예요. 2년 전 대비 70% 정도의 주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로보티즈가 힘든 시절을 겪어왔던 여기 어디쯤이 큐렉소의 현재 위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의료기기 시장은 확장될 거고요. FDA 승인이라는 대형 호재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매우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있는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오늘은 큐렉소라는 의료기기 전문 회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확장되는 영역에 존재하는 회사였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다가 일시적 외부 요인으로 감소한 상황이어서 다시 증가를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보낸 직장인 인베스터였습니다. 큐렉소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3년 후에 한 번 더 리뷰해볼게요. 이 영상 보시고 진입하시는 분은 잊지 마시고 댓글 주세요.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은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말기, 분할로 천천히 나누어서 매수하기 꼭 실천해보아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